아, 저걸 안 가져왔구나, 핸드폰을.
내가 가져올게.
아니, 아니.
가져올게.
아니, 그냥 해. 가져온다고?
이거 할 동안은 되겠다. 48% 남았으니까.
아이, 충분히야.
음,
그래서 이제 평토장한 무덤, 그것도 했네.
음,
45절이야, 45절.
음,
누가복음 11장이네.
찾아.
11장 45절이니까 다 나가면 되겠네.
음,
한 율법 교사라고 나왔는데 여기서 디다스칼레 해봐봐.
디다스칼레.
디다스칼레인데 그 율법이라는 말은 안 나, 아, 노미콘 나왔다.
여기는 노미콘,
그러니까 율법사들이지.
음,
율법자들의 하나가 그 선생, 그러니까 율법 교사라고 말은 할 수는 없고 율법을 가르치는 애야.
음,
율법을, 그러니까 바리새인이야 이것도.
음,
율법을 쪼개서 가르친다 그런 말이야. 얘네들이 그 안에다가 이제 현재 말을 하는 거예요.
음,
디다스칼레, 선한 선생이요 그랬을 때 디다스코하고 가르치다라는 말하고 칼로스 아름다운이라는 말하고 합쳐진 거예요.
음,
근데 사실 이건 상대적 선이요.
음, 음,
칼로스는. 예? 이제 이렇게 얘기해. 그 율법 교사들한테 노미코이스 해봐봐.
노미코이스.
율법사들 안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르시되 니들 바로 화로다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우아이 이렇게 얘기를 해버린다고.
음,
또 너희 율법 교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야, 그러니까 형 율법 세대에 속해 있으면 율법밖에 줄 수가 없지.
음,
근데 그 율법은 은혜와 진리가 오면 그쪽으로 흘러야 돼.
맞아.
율법 버려야 돼.
음, 음,
옛 것을 버려야 돼. 근데 지금 율법 교사들한테 뭐라고 했냐면 어려운 짐을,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들한테 지운다고 얘기해.
음,
근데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그게 율법 교사야.
음,
근데 가르치기만 하고 가르치는 건 잘, 그거 가르친다고 쳐도 이게 됨이 없는 거야, 됨이.
음,
됨이 없어, 이거.
헛거를.
그 다음에 화로다 이렇게 얘기해.
음,
너희는 그 율법교사들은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래 왔어 안 그래 왔어?
그래 왔어.
선지자들을 죽였잖아.
음,
그들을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근데 이 조상들에 대해서 예수가 뭐라고 얘기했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그렇게 얘기를 해버렸단 말이에요.
음,
아니 은혜와 진리 시대를 열었으면 다 이쪽으로 흘러야지. 그렇지 않으면 전부 다 마귀들이요.
그래.
왜? 우리한테 율법을 은혜와 진리로 바꾼다는 것은 이건 사랑해요.
음,
사랑해로 바꿔준다는 얘기잖아.
음,
그리스도가 직접 머리를 두고 성령을 부어주는 거 아니에요.
음,
성령은 원뜻을 깨닫게 한다는 말이야.
음,
이와 같이 그들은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니. 그래 안 그래?
그래.
죽이고 무덤을 만드니 너희가 너희 조상의 행한 일에 증인이 되어. <laughs> 증인이 됐어 안 됐어?
됐어.
그래서 옳게 여기는도다.
음,
본다 안다고 하니 그 죄 그대로 있는 거지.
그래야.
그렇단 말이야. 여기서 쌓는다는 말도 뭐냐면 오이코도메오야. 오이코도메오니까 집에다가 지붕이 덮여진 거야.
음, 어이구도,
그러니까 이게 완성집을 준다는 거요. 그냥 그 망하는 집을 준다는 거요.
망한 집이야.
그걸 준다는 거야 지금이.
예, 음,
그리고 죽였어. 선지자들하고 그 의로운 이들을 죽여버린 거 아니야.
그래요.
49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으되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구약에 어디에 있었는지는 그 누구도 몰라.
음,
<laughs> 근데 여기 지혜가 소피아로 나왔단 말이야.
음,
소피아. 철학이 형 뭐요? 지혜를 사랑하는 자 그 맞지? 필로 사랑한다 그런 말이고 소피아는 지혜이고 지혜에 대한 사랑이 철학이잖아.
빌로, 빌로,
근데 그건 세상 지혜고 저들이 말하는 거는 여기서 지혜는 호크마야.
음, 맞아. 호크마, 생명,
길, 진리, 생명. 그걸 호크마라고 얘기한다고.
음,
그러니까 이 지혜를 갖다가 그 존재화 시켜서 잠언서 8장에서 얘기를 해야 하네.
해,
나 지혜는 그래. 그 인격화라고 말하면 안 돼.
음, 안 돼요.
존재화야, 존재화. 지혜가 존재화. 추상적이 아니다 그런 말이야.
아니요,
아, 우린 지혜, 뭐 지식 그러면 추상적으로 생각을 하잖아.
그래요.
근데 지혜는 히브리서의 그 지혜는 존재적이라고.
음,
존재적이라고. 그러니까 그냥 그리스도 자체이기도 한 거야. 이 호크마는.
그래요.
그러니까 호크마, 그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으되 이게 누가만 쓰는 독특한 언급이야.
음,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 더러는 죽이며 또 박해하리라. 그래 왔잖아.
그래 왔어요.
그래 왔잖아.
음,
그 다음에 50절 보자고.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그래 안 그래?
그래.
자, 봐, 형.
어,
한 세대가 가고 한 세대가 오네 그래. 근데 땅 역시 한동안 서 있으리. 근데 우리 번역은 영원히 서 있으리라 이렇게 돼버렸어.
그래요.
그렇게 번역을 해버렸는데, 자, 한 세대가 걸어가.
음,
그러니까 한 세대가 걸어가고, 자, 예수 세대가 이 세대인 건데 그 세대는 지나가 안 지나가?
지나가.
그 다음에 한 세대, 오는 세대가 있어 없어? 그게 그리스도 세대야.
있어. 음,
그러니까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그랬단 말이야.
음,
근데 이 세대를 저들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지만 이 세대는 예수요.
예수.
예수가 담당하겠다 그런 말이야.
음,
다 묶어서 죽겠다 그런 말이야.
그래요.
근데 선지자의 피라고 얘기했으니까 선지자의 피를 예수 당시에 그 세대가 감당한다는 말이기도 해.
음, 음,
그러니까 이 세대를 예수로 봐도 되지만은 그 이 세대를 예수와 함께 했던 것도 이 세대 맞아 안 맞아?
음, 맞아.
이 세대가 맞아.
음,
근데 그 세대가 모든 걸 담당하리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와.
음,
근데 사실 저 죄인들의 피를 감당하는 것도 예수 맞아 안 맞아?
맞아.
그것도 이 세대야.
음,
근데 이 세대 속에 세대들이 있는 거지.
음,
왜냐면 예수와 함께 전쟁을 하고 그랬어도 그 한 세대니까.
음, 맞아.
맞잖아요, 형님. 근데 곧 헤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스가랴, 여기 사가랴라고 나왔는데 스가랴의 그 제카리야후 해봐봐.
음, 음, 스가랴, 제카리야후,
여호와 그는 자카리시다. 그 말이 스가랴야.
음,
사가랴의 피까지 이 세대가 담당한다는 얘기잖아.
음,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자, 두 가지를 다 봐야 돼.
음,
이 세대를 예수로 봐야 돼. 예수 세대를 얘기하기도 해.
음,
왜? 예수하고 지금 함께 어떻게 보면 예배를 하고 있는 거잖아.
음, 그래.
저들은 나쁜 쪽이지만 바리새인 쪽은
음,
그렇단 말이야. 근데 예수가 짊어져야지 결국은 세상 죄를 지고 간 어린 양으로.
야,
자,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 교사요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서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음,
자, 66권 구약 성경을 가지고 있다 그런 말이야.
음,
근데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laughs> 약속한 땅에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어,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음,
그러니까 이거 잘못 가르쳐 주면은 잘못 가르쳐 줬는데 율법사들은 노미코이스란 말이야.
음,
율법사들이니까 율법을 쪼개서 가르쳐요.
음,
근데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 죽어도 살겠고 그 얘기를 얘네들은 할 수가 있어 없어?
없어.
지식의 열쇠는 가졌지.
음, 음,
그 당시에 가르치고 있으니까. 율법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으니까.
아니, 내 그 예전에 동강 보면 당신은 왜 토라를 가르치십니까? 그래서 <laughs> 뭐야, 그 누구야, 랍비가 와서 댓글을 단 적도 있고 그래.
그랬어. 응, 얘기했다. 응,
자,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소경이 소경을 인도한다는 거지.
응,
아니, 봐봐. 율법으로 하면은 분명히 짐승 제사로 해야 돼.
그래요.
근데 우린 은혜와 진리 쪽에 있기 때문에 멜기세덱의 반차인 빵과 빵이라는 예수와 포도주라는 그리스도로 했단 말이야.
응,
그러니까 죽어도 살겠고로 해는 멜기세덱의 반차로 나와버렸단 말이야. 근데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있어 없어?
응, 있어.
있단 말이야.
응,
그러니까 너도 예수한테 너도 아브라함의 자손 아니야? 그랬더니 뭐라? 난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있느니라. 우린 베레시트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있다고 우리는.
응, 응,
그거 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고 태초가 머리를 둬서 너 나야 불러주는 순간 베레시트 태초가 된 건데. 태초 성전이 돼버린 건데.
된 건 해버린 거지. 응, 맞아.
주합 한 잔 한 영이 돼버린 건데.
응,
지금 이렇게 우리 안에 와서 통치를 하고 있고 다스려주고 있다는 것은 장난 아닌 거야. 이 사랑이 1대1로 한다는 게 장난 아니잖아.
이 사랑이, 음,
예전에 성전 중심으로 떼거리로 모였어 안 모였어?
보였어.
근데 이제는 1대1이라고.
이,
1대1. 1대1 맞아 안 맞아 형?
맞아.
바람 부는 거요?
바람이요.
자, 이제 보자고. 근데 53절.
응,
거기서 나오실 때에 거기서 그러니까 거기가 어디야 형? 바리새인의 집 맞아 맞아.
알지. 응, 맞아.
바리새인의 집에서 나올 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을 따져 묻고.
응,
이거 장난 아니잖아. 이게 논쟁해야 되는 얘기잖아.
응, 응, 응,
근데 얘네들은 율법 세대 율법을 들고 나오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근데 예수 그리스도 자신은 은혜와 진리요.
응,
아니 율법으로 안 하고 은혜와 진리로 하겠다는데 떡과 포도주로 하겠다는데 짐승 양으로 해지를 않고.
응, 응,
아니 봐봐. 그 유월절 식사에서 동물 양을 갖다 놓겠냐고.
응, 응,
안 갖다 놓지. 예수 그리스도가 양인데.
응.
그리고 그거를 상징적으로 표현을 해서 뭐야, 이 떡을 먹어라. 이거 떡 내 몸이라 그래 안 그래? 그럼 어린 양을 먹는 거지.
그래요. 음,
그 네 발 짐승으로 계속 했다가 <laughs>
음,
또 이제 물론 새는 두 발이지만 그걸로 했다가 땅에 흡착해서 다니는 것일수록 다리가 많아 형.
음, 그래야,
노래기 뭐 지렁이는 뭐 다리가 없긴 해도.
이,
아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이렇게 표현을 해네.
예.
여기서 힐문하다 그런 표현, 힐문을 따져 묻는다는 게 이제 힐문한다 그런 말이잖아요.
음,
근데 마음은 얘네들이 그 엔에코 속에 뭘 가졌어.
음, 예, 음,
속에 뭐를 가졌는데 맹렬히 저항하는 그걸 가진 거지.
음,
사람 생각이고 질투이고 다 그렇겠지.
그래야,
여러 가지 일을 그 따져 묻고 <laughs> 따져 묻다? 쟤네들 그 참 아니 형 율법 세대들은 율법을 지키려고 그러겠지만 은혜와 진리 쪽으로 나오는 그들은 은혜와 진리 쪽으로 나중에 흘러갈까 안 흘러갈까?
진짜,
흘러가겠지.
같지, 가지.
이제 율법은 율법으로 하는 율법을 행위로 지키는 그거는 또는 대상으로서의 하나님도 지나가는 어제가 돼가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야,
그래서 그리스도 하나님 자신이 직접 통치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된 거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회개하라. 관점 자체가 바뀌어져라. 네 생각, 옛 생각 없다. 옛 사람 없다.
음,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면 새 사람이기 때문에 이 관점으로 흘러라 그런 말이잖아.
그런 말이요.
근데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laughs> 이렇게 써버렸어요.
음,
근데 여기 엔에 드류온테스 이렇게 돼 있지.
음,
에네드류 안에서 숨어 기다린다 그런 말이야.
어,
왜냐면 낚아챌 저기 뭐야 넘어뜨리려고. 근데 이 말을 어떻게 말려?
그,
겸이로 내뱉는 말도 못 말려.
못 말려? 하나도 그냥, 보면은. 예,
못 말린다고요. 이제 11장이 이제 그래서 끝나긴 했네.
음,
11장이 끝나긴 했네. 아이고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바리새인하고 율법사들에 대해서 그냥 쭉 그 화가 있다고 6가지 화로 얘기를 해버렸네.
예, 어,
화다 화다 그러면 바리새인이나 율법사들의 상태이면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돼,
세계 기독교회가 지금 사실 교리, 교의, 신조, 독트린, 도그마 이거 가지고 했는데 교의 가지고 했잖아.
음, 그래,
아니 그것도 전부 다 바리새주의 아니야?
맞아,
쪼개고 나누고 뭐 가리키고 뭐 이러는 것들이 전부 다.
예, 음,
그러니까 오늘날의 바리새인은 세계 기독교 목사들이요.
그래야,
목사들이요. 근데 그들한테 뭐가 뭐로다?
화,
화로다. 그러니까 여기서 율법사든 바리새인들이든 전부 다 가르치려 그래 안 그래?
가르칠라 그래.
가르침이 소욕이 됐는데 아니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을 가르쳐서 스승 소리, 선생 소리를 듣는 거잖아.
음,
쟤네들은 율법사들이.
그래야, 음,
근데 은혜와 진리 시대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세대가 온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근데 이 세대에 저들이 다 당하리라 그런 말이요. 근데 이 말을 잘 들어야 돼. 왜냐면 이 세대가 다 감당하리라 했을 때 백성들이 예수가 죽을 때 예수가 죽을 때 십자가에 달렸지.
응.
달릴 때 자기들의 그 예수 죽인 죄를 다 누구한테 넘기라 그랬어.
자기들한테, 응, 그죠, 맞아.
그 세대 맞아 안 맞아? 그 무서운 말이요. 무서운 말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이후로 유대인 쪽에서는 하나도 안 나올 수도 있다고.
아이, 그, 참,
근데 이스라엘의 남은 자 개념도 저쪽 육적 이스라엘로 생각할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육적 이스라엘을 인정을 안 해.
안 해.
영적인 이스라엘을 인정을 하지.
응,
지금은 뭐 지들은 선민이고 우리는 이방인이고 그거 없어.
없어.
그거 없다고. 근데 봐봐. 분명히 그 성취가 됐잖아.
됐어.
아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다 돌리라 그랬어 안 그랬어? 예수 죽여버린 그 피를 흘렸잖아.
그랬어.
근데 분명히 창세 이후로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남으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그 세대, 그때 그 세대가 감당하리라.
응, 응, 응.
그랬어 안 그랬어?
그랬어.
그랬더니 이것들이 근데 이거를 지들이 증인이 돼서 하고 있다니까.
응,
예수 십자가에 달아놓고 이렇게 저 뭐야 어떻게 보면 그 메시아 죽인 죄를 우리와 우리 자손들에게 다 돌리라 그랬잖아.
응, 응, 응.
그 세대가 감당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우리는 그 세대에 없어서 좋네.
응,
만약에 그 세대에 있더라도 그 진짜 진짜 세대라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은혜와 진리라는 그 세대로 흘렀을 거예요, 우리는.
응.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그러니까 한 세대가 걸어가고 한 세대가 과거로 그냥 어제 쪽으로 그냥 가는 거예요.
응,
그다음에 한 세대 또 다른 이인 그리스도가 오되 그러잖아요.
응,
근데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땅, 우리들은 영원한 거예요.
응.
영원한 거예요.
그래야. 응,
근데 지금도 뭐 댓글을 달 때 안다 본다 하면은 전부 다 율법 교사들이고, <laughs> 전부 다 바리새인들인 거예요.
응.
겸이한테 뭐라 그러면은 전부 다 바리새인들이요.
그래야. 응. 그래야.
이게 대들 게 아니라 이게 선포 맞아 안 맞아?
선포요. 응.
아니 왜 이렇게 선포를 몰라? 선포는 지들이 들어야지.
그래요.
이거는 맞고 나는 이렇게 생각해. 그게 없어.
없어. 음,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맞지요? 라고 물어보는 거는 의문에 속해 있는 거예요.
예, 벌써, 예.
이게 맞기 때문에 이걸로 흐르는 거지.
그래야.
아니 겸이한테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고 너 나야 불러주고 그래서 주합한 잔 한 영으로 흐르고 있고 그리스도로 옷 입고 흐르고 있는데 그 누가 나를 가르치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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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니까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 기름 부음을 부어줘 안 부어줘?
음.
그럼 그대로 흘러가고 그대로 해석을 해주는 건데 말씀 원뜻으니.
그거죠. 예,
야, 그게 무서운 얘기요. 봐봐. 이 세대라는 은혜와 진리 또는 이제는 진리 세대를 열은 거 맞아, 맞아.
맞아.
우리는 그리스도가 와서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 태초 성전으로 흐르게 된 거 맞아, 맞아.
맞아.
새하늘과 새 땅이 됐잖아, 전부 다.
음,
이러한 때에 저들이 아직도 재림 기다리고 그런다는 것은 전부 다 바리새인이 됐다는 얘기예요.
음, 음, 예.
지금 이 나라로 흐르지 않으면은 겸이가 내뱉는 이 나라로 흐르지 않으면 모조리 탈락이야. 모조리 탈락이야.
탈락이요. 음,
그러니까 지금 영어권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한국말 배우는 게 제일 좋아.
음. 제일 좋아. <laughs>
아, 내가 한국말로 말씀 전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배워야 돼, 어떻게 보면.
예.
근데 이제 나중에는 또 겸이 꼭두각시 그 동강 이거를 해석하는 애들도 나오긴 나오겠지.
그럴 것 같긴 그래. 응,
왜냐면 이 나라가 태초 성전 나라라서 처음 오는 나라고 그래야 저들한테도 그렇고 전혀 성령 개념이 저들이 받는 거하고 겸이가 받는 거하고 전혀 달라.
음, 음, 응. 달라. 음,
그래서 다들 이쪽으로 나와야 돼. 이쪽으로 나와야 되고 뭐 내세 천국 내세 지옥 개 같은 소리들 하지 말라.
이, 이쪽으로 와. 예.
그게 전부 다 돈 뜯어내는 소리야.
그런 거 없어. 그래야, 그래야, 끝내야 돼.
그래 안 그래? 다 끝내야지. 자, 여기까지.
예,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은혜야 사랑해.